촌스토랑 오늘의 메뉴, 각종 야채들과 순대로 만드는 순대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도전해 볼 만한 메뉴, 야채 순대볶음입니다. 오늘도 순대볶음을 만들기 위해서 야채 먼저 손질합니다. 양파 130g을 잘게 채 썰어주고 대파도 50g 정도 준비해서 잘게 채 썰어줍니다. 집에 남는 당근이 조금밖에 없어서 30g 정도만 준비했고요. 반달 모양으로 채 썰어주면 됩니다. 물론 당근을 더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살짝 매콤한 맛을 내줄 청양고추도 3개, 20g 정도를 준비해서 썰어주면 됩니다. 아삭한 식감과 달달한 맛을 내주는 양배추도 100g 정도 준비해서 썰어주고, 향긋한 깻잎향을 내주는 깻단도 100g 정도 준비해서 적당히 썰어주면 됩니다. 깻단을 구하기 힘드신 분들은 일반 깻잎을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주인공 재료, 순대도 썰어줘야겠죠? 순대를 구입하실 때 메이커는 상관없고 찰순대라고 써져 있는 걸 구입하셔야 순대가 터지지 않고 모양을 잘 유지해줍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순대 양은 약 1kg 정도입니다. 순대를 1kg 다 쓰기에는 너무 양이 많아서 저는 약 700g 정도만 사용했고요. 취향에 따라서 순대를 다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순대볶음에 순대를 넣을 때는 순대를 쪄서 넣으면 안되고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조리하지 않은 순대를 썰어서 넣어줘야 됩니다. 우리가 평소에 먹는 순대처럼 쪄서 넣게 되면 순대가 다 풀어져서 순대볶음이 아닌 당면볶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순대를 써는 크기는 손가락 한 마디 정도 크기로 썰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얇게 썰어도 당면이 쉽게 풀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모든 재료 준비가 끝났으니까 재료들을 볶아주겠습니다. 후라이팬을 달구고 식용유를 두른 뒤에 다진 마늘을 크게 한 큰술 넣고 채 썰어놨던 대파도 넣어준 뒤에 잘 볶아주면서 파마늘 기름을 내줍니다. 마늘과 파가 어느정도 볶아져서 향이 올라오면 아까 전에 썰어놨던 나머지 야채들을 모두 다 넣고 타지 않도록 잘 저으면서 1분에서 2분 정도 볶아준 뒤에 썰어놨던 순대들을 모두 다 넣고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순대의 색이 진하게 바뀌면서 익을 때까지 볶아주시면 됩니다. 순대가 어느정도 볶아지고 나면 마지막으로 썰어놨던 깻잎과 들깨가루를 약간 넣고 후춧가루도 살짝 넣어준 뒤에 1분에서 2분 정도 더 볶아주면 맛있는 야채 순대볶음 완성! 이제 원하는 접시로 순대볶음을 옮겨 담고 순대볶음 먹을 때 빠질 수 없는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고소한 들깨가루를 한 큰술 준비해주고 마찬가지로 고소한 참기름도 한 큰술 넣어줍니다. 다음으로 소스의 주재료인 초고추장도 3큰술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연겨자도 살짝 넣어줍니다. 연겨자는 필수 재료는 아니니까 없으신 분들은 안 넣으셔도 돼요.
이제 넣은 재료들을 잘 섞어주면 순대볶음의 단짝 친구인 들깨 고추장 소스 완성! 취향에 따라서 초고추장의 양이나 들깨의 양을 잘 조절해서 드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잘 볶아진 순대볶음에 새콤달콤하고 고소한 들깨 초고추장 소스 살짝 찍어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재료도 싸고 간단하며 만드는 법도 어렵지 않으니까 순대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